윤 어게인 중 확실하게 사과하고 반성한 첫 번째 사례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바로 기획예산처 장관 후보자 이혜훈.
예.
어제는 이제 출근길에 웃으면서 기자들하고 막 악수하고
악수하고. 예.
코뿔소 찾고
코뿔소 찾고 백조
예.
블랙스완.
찾고 막 그랬죠.
블랙스완. 예.
그런데 오늘은 제가 그게 너무 아쉬웠다고 했잖아.
맞아요.
네.
예, 근데 오늘은 납작 엎드렸습니다.
예.
사과했습니다. 음. 영상 보고 오겠습니다.
일 년 전 엄동설한의 내란 극복을 위해 애쓰신 모든 분들께 머리 숙여 사과드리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내란은 헌정사에 있어서는 안 될 분명히 잘못된 일입니다. 내란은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불법적 행위입니다. 그러나 당시는 제가 실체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했습니다. 당파성에 매몰되어 사안의 본질과 국가 공동체가 처한 위기의 실체를 놓쳤음을 오늘 솔직하게 고백합니다.
야,
네.
민주주의를
참 이걸 보면서 다들 어떤 생각을 가지셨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참 부럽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아, 어떤 의미인가요?
어떻게 저렇게 유연하지? <laughs> 아니 본인은 윤석열을 반드시 지켜야 된다는 얼마나 확고한 생각이 있었으면 무대까지 가겠어. 그 추운 날 석방하라고.
그렇죠. 예.
근데 지금은 또 바로 내란이란 단어를 계속 써요.
네.
의도적으로.
예.
참 부러워. 유연해.
그리고